일 점 발진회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. 수정 발진회로는 수정편의 압전 효과를 이용한다. 이 점 다음 회로의 입력 신호로 정현파를 인가하였을 경우 출력 파형은 사. 삼 점 단상관파 정류회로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. 맥동률은 영 점 일이다. 사 점 이상적인 연산 증폭기의 두 입력 전압이 브이 일, 브이 일 때 출력 전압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, 영. 오 점 다음 회로의 명칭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이. 차동 증폭기. 육 점 트랜지스터의 스위치 동작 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. 트랜지스터의 스위치 동작 시 입력 전압을 임의로 조정하여 사용할 수 없다. 칠 점 변압기 일 차 전압이 백 브이이고 이 차 전압은 십일 때 브리지 정류기에 대한 출력 전압의 피크 값은 약 몇 브이인가? 사십이 점 칠사팔. 다음 회로의 명칭은 무엇인가? 이. 발진회로. 구 점 전압 증폭도 백인 증폭기에서 귀환율 영 점 영일에 부귀환을 걸었을 때 출력 전압은 몇 브이인가? 이 오. 십 점 증폭회로에서 부귀환을 하는 목적으로 틀린 것은 이. 주파수 대역폭의 감소. 십일 점 임계 주파수와 관계가 없는 것은 이. 전력 이득의 유가 감소. 십이 점 여러 개의 신호들을 조합하여 하나의 신호를 선택하는 것은 사. 디멀티플렉서. 십삼 점 다음 펄스 변조 방식 중 불연속 변조 방식은 삼. 피씨엠. 십사 점 단일 증폭기와 비교한 비교 push-pull 증폭기의 특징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사. 홀수 차수의 고조파에 의한 일그러짐이 감소된다. 십오 점 윈 브리지 발진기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삼. 저역 통과 필터와 같은 역할을 한다. 십육 점 전압이득이 사십인 저주파 증폭기에서 출력 신호의 외율이 십 퍼센트일 때 이를 일 퍼센트로 개선하기 위한 부귀환율은 사. 영 점 영구. 십칠 점 전력 증폭기의 직류 공급 전압 및 전류가 십 브이, 사백이고 부하에서의 출력 교류 전력이 삼 점 육 와트일 때 이 증폭기의 효율은 몇 퍼센트인가? 삼. 구십. 십팔 점 다음 연산 증폭기 회로에서 알엘에 흐르는 전류가 오일 때 알엘 값은 몇인가? 일 점 오. 십구 점 출력 백사십 와트 되는 방송파를 단일 주파수로 삼십 퍼센트 변조하였을 때 하측파대의 전력은 약 몇 와트인가? 일 삼 점 일오. 이십 점 그림의 회로에서 브이비가 이 브이고 브이일이 진폭 사 브이의 정현파이면 브이의 파형은 어떻게 되는가? 일, 이 브이 이하 부분이 잘린다. 이십일 점 그림과 같은 반지름 인 반구 도체 두 개가 대지에 매설되어 있다. 이 경우 양 반구 도체 사이의 저항은 이. 이십이 점 자속밀도 B 내에서 전류 I가 흐르는 도선이 받는 힘 F를 옳게 표현한 것은 일 에프비.
이십삼 의 값은 삼, 삼, 백팔. 이십사 점 자기 인덕턴스가 엘일 엘이이고 상호 인덕턴스가 M인 두 회로의 결합계수가 일일 때 성립되는 식은 사 엘일 엘이 엠 이백이십오 점 권수 삼천 A인 공심 코일의 자기 인덕턴스는 영 점 영육이다. 자기 인덕턴스를 영 점 일삼오로 하려면 권수는 이십육 점 다음 물질 중에서 비유전율이 가장 큰 것은 일 물. 이십칠 점 히스테리시스소는 주파수 및 최대 자속밀도와 어떤 관계가 있는가? 이 주파수에 비례하고 최대 자속밀도의 일 점 육 승에 비례한다. 이십팔 점 삼 에프의 콘덴서의 구십 마이너스 사 씨의 전하를 축적할 때의 정전 에너지는 몇 제이인가? 일 일 점 삼오 십 마이너스 일. 이십구 점 전자계에서 전파 속도와 관계없는 것은 사 도전율 삼십 점 전하량, 질량인 정지된 전자의 전계 일을 가하였을 때 초 후의 전자의 속도는 사 삼십일 점 알 엑스 병렬 회로에를 가했더니 이 전류가 흘렀다. 이 회로의 X는 삼 유도 리액턴스. 삼십이 점 이 단자망의 구동점 임피던스가 제트에이 비 표현할 때에 옳게 설명한 것은 삼 에이 영이면 영 점, 회로가 단락 상태이며 비 영이면 흑점, 회로가 개방 상태이다. 삼십삼 점 그림과 같은 전류 파형의 라플라스 변환은 일. 삼십사 점 이상 변압기를 만족하는 세 가지 조건이 아닌 것은 사 단자 전압비는 권수비의 역수와 같을 것. 삼십오 점 공진 회로에 있어서 선택도 Q를 표시하는 식은 이 알. 삼십육 점 다음 회로에서 알엑스씨일 때 C 양단의 전압은 다음 중 어느 것인가? 이. 삼십칠 점 다음 T형 회로의 일 마이너스 일 단자에서 본 영상 임피던스는 일, 영. 삼십팔 점 상호 인덕턴스 엠십인 회로에서 일 차 코일의 오에이의 전류가 영 점 일 초 동안에 십 에이로 변화할 때 이 차 유도계 전력은 몇 브이인가? 일, 영 점 오. 삼십구 점 다음 회로에 이백 브이의 전압을 가할 때 저항이 에 흐르는 전류는 몇 에이인가? 삼, 삼십. 사십 점 그림은 리액턴스 회로망의 주파수 특성을 표시한 것이다. 다음 어느 회로망의 주파수 특성인가? 이 엘씨 병렬 회로의 C가 직렬 연결된 회로. 사십일 점 십진수 육백오십칠을 팩 형식으로 표현하면 사 사십이 점 어드레스 선이 여덟 개, 데이터 선이 여덟 개인 알오엠의 기억 용량은 몇 바이트인가? 이 이백오십육. 사십삼 점 하나의 명령 사이클을 실행하는데 두 개의 머신 사이클이 필요하다고 했을 때 씨피유 clock 주파수를 십로 동작시켰다. 이때 한 개의 명령 사이클을 실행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일. 사십사 점 중앙처리장치 프로세서를 크게 두 부분으로 분류하면 사 연산장치와 제어장치.
사십오 점 화가 가능한 주기억 장치 소자로 기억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재생전원이 필요한 반도체 기억 소자는 일 디알에이엠. 사십육 점 프로그램 언어로 프로그램 코드를 작성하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? 삼. 사십칠 점 주항 처리 장치의 기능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? 삼. 기억 기능 마이너스 광학마크 판독기. 사십팔 점 operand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? 이. 희망하는 데이터의 기억 위치를 나타내어 주는 것. 사십구 점 컴퓨터 내부의 clock 펄스는 초당 반복하는 펄스의 수로 표시된다는 펄스가 초당 몇 회 반복되는가? 삼백육. 오십 점 컴퓨터 시스템에서 일 주소, 이 주소, 삼 주소로 나눌 때 기준에 되는 것은? 사. 오십일 점 주항 처리지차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? 삼. 주 메모리. 오십이 점 컴퓨터와 오퍼레이터 사이에 필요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장치는? 삼. 콘솔. 오십삼 점 입출력 채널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? 삼. 블록 멀티플렉서 채널은 바이트 멀티플렉서 채널과 selector 채널을 결합한 형태이다. 오십사 점 명령어가 주기억 장치에서 꺼내어져서 해독될 때까지를 무슨 주기라 하는가? 이. 인출 주기. 오십오 점 특정의 비트 또는 문자를 삭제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연산은 일 에이엔디. 오십육 점 표 및 배열 구조의 데이터를 처리하고자 할 경우 명령어들의 유용한 주소 지정 방식은 일 인덱스 주소 지정. 오십칠 점 카운터를 설계하는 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플립플롭은 삼. T 플립플롭. 오십팔 점 이진수일 때 일의 보수와 이의 보수를 순서대로 올바르게 표시한 것은 일 십만 천 십만 천일. 오십구 점 팔 비트로 부호와 일의 보수 표현법으로 마이너스 십을 나타낸 것은 이 천백십일만 백일. 육십 점 코딩을 하면 바로 프로그램이 작성될 수 있을 정도로 가장 세밀하게 그려진 순서도는 이 상세 순서도. 육십일 점 티알 시험기 사용 시 주의사항 중 틀린 사항은 일형 조정은 반드시 전원을 넣은 후에 한다. 육십이 점 고주파의 주파수 측정에 많이 사용되지 않는 것은 사. 진동편형 주파수계. 육십삼 점 직류, 교류를 같은 눈금으로 측정할 수 있는 정밀급 계기이지만 외부자계의 영향을 받기 쉬운 것은 이. 전류력 계형. 육십사 점 다음 중 전해액이나 접지 저항을 측정할 때 교류를 사용하는 이유로 옳은 것은 삼. 전극 표면의 분극 작용을 방지하기 위하여. 육십오 점 그림은 가동 코일형 계기의 온도 보상 방법이다. 전류가 온도에 무관하려면 어떤 조건을 필요로 하는가? 삼 알 삼 알 이 알 영 알 일. 육십육 점 진동편형 주파수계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사. 구조가 복잡하고 전압의 파형에 영향이 있다. 육십칠 점 파형을 관측하여 주파수를 구하는 데 가장 적합한 계기는 사. 오실로스코프. 육십팔 점 측정용 저주파 발진기로 주로 사용되는 것은 일 알씨 발진기.
육십구 점 쉐링 발진기 회로에서 미지 커패시터와 미지 저항을 구하면 이 이백사십, 육십. 칠십 점 전자기기용 전원 변압기에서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일 이 차측 권선의 Q값. 칠십일 점 디지털 전압계의 기본 원리에 해당하는 것은 삼 에이디 변환기. 칠십이 점 전선을 절단하지 않고 활선 상태에서 전류를 측정할 수 있는 것은 이 클램프 미터. 칠십삼 점 가동 코일형 계기의 동작 원리는 삼 플레밍의 법칙. 칠십사 점 미소한 저항을 측정할 때 오차의 원인이 되는 접촉 및 리드선 저항을 최소화한 브리지는 사 켈빈 더블 브리지. 칠십오 점 오실로스코프로 측정 불가능한 것은 삼 코일의 Q. 칠십육 점 동조형 주파수계가 아닌 것은 사 헤테로다인 주파수계. 칠십칠 점 직류 고전압 측정 시 사용될 수 있는 측정 확대 장치는 삼 저항 분압기. 칠십칠 점 직류 고전압 측정 시 사용될 수 있는 측정 확대 장치는 삼 저항 분압기. 칠십팔 점 램프형 디지털 전압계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이 정류기. 칠십구 점 오실로스코프의 의가 일이고 그림과 같이 와의 간격이 사이었다면 주기 t는 몇인가? 사 사백팔십 점 불규칙한 비주기성 파형 또는 한 번만 발생하는 펄스 파형의 측정에 적당한 계기는 이 싱크로스코프.